컴퓨터 PC 여러 대 필요하세요? 고사양 컴퓨터 PC 꼭 사야 할 필요 없습니다. 전기세 영원, 월세 영원, 초기 비용 영원. 필요한 만큼 원하는 기간만 똑똑하게 사용하세요. 컴퓨터 임대, 가상 컴퓨터 임대 사양 안내. CPU AMD 5600G, RAM 48GB 일반 타사 대비 1.5배. 저장 장치 500GB SSD. 타사 32GB RAM 당사는 48GB RAM 제공. 사용 방법. 어렵지 않아요. 애니데스트. 크롬 원격 데스크톱. 즉시 접속 사용 가능합니다. 원격 접속 아이디만 입력하면 즉시 접속 완료. 마치 내 컴퓨터처럼 키보드 마우스 자유조작 가능. 인터넷 속도도 빵빵해요. 기업용 기가 인터넷. 인터넷 속도 800mbps 이상 유지되는 기업용 회선. 아이오니, 리니지, 리니지 엠, 메이플 스토리 각종 게임. 지금 바로 속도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컴퓨터임대, 가상 컴퓨터임대, 이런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게임 유저라면? 아이오니, 리니지, 리니지 엠, 더 스타라이트 바람이 나라, 메이플 스토리 거상 등. 장시간 안정적인 접속이 필요한 게임 유저. 끊김없는 플레이와 송출 환경이 중요한 스트리머 및 작업장 운영자. 다중 클라이언트 실행 시에도 버벅임 없이 사용하고 싶은 분, 자동 마케팅 운영자라면 쿠팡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 상위 노출을 위한 자동 마케팅 툴을 사용 중인 분, 대량 트래픽 발생 환경에서도 속도 저하 없이 안정적인 운영을 원하시는 분, 고급 설정도 걱정 마세요. 바이오에서 램 설정 요청만 주세요. 저희가 깔끔하게 세팅해 드립니다. 키보드 마우스. PC 별로 따로 연결 완료. 컴퓨터 임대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800mbps 이상 유지되는 기업용 회선. 1일 무료 체험 후 결정하세요. RAM 32GB 월 4만원 VAT별도. RAM 48GB 월 4만 3천원 VAT별도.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전화 053217-3337. 홈페이지 www. PCRENTAL. KR. Need multiple computers OPCS? UDONT need to b y high-performance PCS anymore. Zero electricity builds zero, rent zero, upfront c a s t s Use only one unit. For as long as you n i t Smart and flexible. Computer rental virtual PC rental specifications. CPU AMD 5600G. RAM 48GB 1.5X model most computer touch storage 500GB SSD computer touch 5 core 32GB RAM we provide 48GB RAM how to use i 27G connect instantly using ANYD s k or chrome remote desktop just enter the remote access ID on the URL connected 컨트롤릿 저스트라이크 요온 PC 위드 풀키보드 언드 마우스 액세스 블레이징 패스트 인터넷 스피드 코퍼런 마이너스 그레이드 GIGA-BIT 인터넷 오버 800 Mbps 컨시스턴틀리 퍼펙트 포 게임즈 라이크 AIUN 2 리니어지 리니어지 M m a p l e s t o r y 언드모 익스피리언스 더 디퍼런스인 스피드 나우 하일리 레커멘디드 포 디즈 유저즈 포 게이머즈 게임즈 라이크 리니어즈 리니어즈 M 더 스탈라이트 킹덤 어브더 윈즈 MAPLESTORY AIONE GUHSANG 애체 털어 아이딜 포롱 스테이벌 세션즈 그레이트 포 스트리머즈 5 멀티마이너스 클라이언트 세톱스 리딩 스테이벌 레그마이너스 프리 퍼포먼스 4 Automated Marketing Users 4 Users of Marketing Tools for Product Ranking a n on COUPANG ONAVR Smart Store Handle high-minus traffic operations without speed t r a p s Worried about advanced settings? Need BIOS RAM configuration? Just ask. Well set it up clearly for you. Keyboard and mouse separately 커넥티드 포 이지 PC 하우 머치 더지 이카스트 위드 코퍼런 마이너스 그레이드 인터넷 800Mbps 트라이엣 FR2 41대 비포 유디사이드 32GB RAM 4만 KRW 원스 VAT 나트 인클루더드 48GB RAM 4300 KRW 원스 VAT 나트 인클루더드 컨텍트어스 나우 본05317 3337 웹사이트 www.pcrenta.kr